안녕하세요, 주간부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급하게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서 영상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그 소식은 바로 제 옆에 서 있는 유럽 모터홈인 RIMOR Evo 구십오 Plus가 인증을 완료했다는 소식입니다. RIMOR Evo 구십오 Plus는 제 첫 캠핑카 리뷰 차량이기도 했고 제가 두 번이나 리뷰를 했던 차량인데요. 저를 캠핑카 유튜버의 길로 접어들게 해줬던 차량인 만큼 인증 완료 소식은 그 누구보다 먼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plan b rv에 찾아오게 됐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plan b rv는 제 차량의 출고사이기도 해서 인증 과정을 옆에서 조금이나마 지켜볼 수가 있었는데요. 지켜보면서 느꼈던 것은 인증 과정이 참 쉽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힘든 인증 과정을 거쳐서 국내 소비자분들에게 또 하나의 선택지가 생겼다는 것이 캠핑카 유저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인증에 대한 소식뿐만 아니라 삼 차 물량의 판매에 대한 소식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시겠지만 RIMOR Evo 구십오 Plus의 일, 이 차 물량은 이미 판매가 완료된 상태고 추가적인 삼 차 물량이 들어오게 될 텐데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물류의 변동이 많이 있어서 확실하게 확정됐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십일월 정도에는 리모르의 본사인 이탈리아에서 차량이 선적돼서 내년 초에 국내 삼 차 물량이 도착할 예정인데요. 지금 예정되어 있는 물량은 총 오십 대 정도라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은 바로 판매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번 삼 차 물량의 판매 가격은 부가세와 개소세 모두 포함해서 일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일, 이 차 물량의 가격보다 가격 상승폭이 분명히 있는데요. 이 부분은 RIMOR Evo 구십오 Plus의 베이스 차량인 포드 트랜짓의 가격 상승도 있고 리모르 본사의 또 가격 상승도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감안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RIMOR Evo 구십오 Plus는 유럽 모터홈이기 때문에 옵션 가격이 모두 빠져있는 차량 가격이라는 것을 감안하시고 제가 이후에 옵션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텐데 옵션 가격까지 모두 계산을 해보신 이후에 동급의 경쟁 차종들과 하나하나 꼼꼼히 비교해보신 이후에 구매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 문의는 제가 아닌 plan b rv로 해주시면 되고요. 전화로 문의하실 때는 대표번호로 전화를 해주시면 되고 plan b rv에는 전국 지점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현재 차량을 보실 수 있는 곳은 용인점이기 때문에 방문해서 차량을 보시고자 하는 분들은 용인점에 방문 예약을 하신 이후에 방문하셔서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RIMOR Evo 구십오 plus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 세계 어떤 채널보다 자세하게 두 번에 걸쳐서 리뷰를 했기 때문에 상세 사양들은 이전에 제 채널에 있는 리뷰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어떤 유용한 정보를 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RIMOR Evo 구십오 Plus는 제가 그 어떤 모터홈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느끼는 좋은 점 그리고 좀 아쉬운 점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고, 두 번째로는 이 차량에 적용되는 옵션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옵션 같은 경우에는 수입 모터홈 판매사들 같은 경우에는 옵션 가격을 별도로 오픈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plan b rv에 별도 말씀을 드려서 시대가 바뀌었고 소비자분들이 옵션 가격을 정확하게 아시고 본인이 선택하는 옵션들까지 더했을 때 차량 전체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고 그 이후에 구매 결정을 한 이후에 연락드리고 하는 것이 바람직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plan b rv에서 옵션 가격 공개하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동의를 해주셨기 때문에 하나하나 자세한 가격들까지는 다 말씀드리지 못하겠지만 대략적인 대부분의 옵션들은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고자 하는 옵션들 계산을 해보신 이후에 구매 결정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던 좋은 점과 아쉬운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마음에 드는 점들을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 꼽을 것은 바로 이 차량의 주행 성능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차량은 포드 트랜짓 디젤 차량을 베이스 차량으로 하고 있는데요. 차량의 마력은 백칠십 마력입니다. 제가 많은 모터홈들을 운행을 해봤는데 사실 국내에서 사용되고 있는 모터홈들의 베이스 차량 중에서는 포드 트랜짓이 제가 타본 차량 중에서는 벤츠를 제외한다면 엔진의 성능에 있어서도 가장 마음에 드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고, 차량의 소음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분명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rimor evo 구십오 Plus는 차량 전체 중량이 삼 점 오 톤 이하이기 때문에 차량 엔진의 성능 백칠십 마력에 비한다면 상당히 가벼운 무게라서 차량의 주행 성능은 정말 좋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 차량은 속도 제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내에 이베코 데일리의 속도 제한이 구십 킬로미터고 다른 차량들은 백십 킬로미터의 속도 제한이 걸려 있는 것에 반해서 이 차량은 속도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분명한 강점을 가진다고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이 차량의 장점은 앞선 주행 성능과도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속도 제한이 없어서 분명히 속도를 높여서 달릴 때도 있고 시내 주행을 할 때도 있는데, 그런 모든 주행 여건들을 감안하더라도 실제 운행해 봤을 때의 연비가 구 킬로미터 퍼 리터 이상이었다는 것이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rimor evo 구십오 Plus는 전체 길이가 칠 점 삼 미터 가까이 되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연비를 높이기 위한 운행을 하지 않았을 때 연비가 구 킬로미터 퍼 리터 이상이기 때문에 만약에 연비 주행을 하신다면 십 킬로미터 퍼 리터 이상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을 만큼 이 차량의 연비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됩니다. 또 하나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이 차량의 적당한 길이입니다. 이건 정말 주관적일 수 있는데 클래스 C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 B보다 당연히 기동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 길이 칠 점 삼 미터 정도의 길이가 운행하는 데 있어서 약간은 부담이 덜하고 또 실내 생활했을 때 공간 자체도 그렇게 풍족하지도 그렇게 작지도 않아서 제 생각에는 이런 적당한 정도의 크기도 분명히 rimor evo 구십오 Plus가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또 하나 제가 생각하는 좋은 점은 이 차량의 수납함 크기가 충분히 제공된다는 점입니다. 뒤쪽에 이런 큰 수납함 공간이 있는데 나중에 옵션 때 좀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plan b rv에서 추가 옵션을 개발을 하셔서 이 수납한 공간을 이 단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rack을 짜서 넣는 부분도 옵션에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전체 공간을 이 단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 위쪽에 비는 공간까지 짐들을 다 채워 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납 공간에 그것을 또 뒷받침해주는 이 단 옵션까지 있어서 그 부분이 RIMOR Evo 구십오 Plus가 또 가져가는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또 개인적으로 이 차량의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레이아웃입니다. RIMOR Evo 구십오 Plus의 레이아웃은 국내에 들어와 있는 대부분의 유럽 모터홈 그리고 유럽 모터홈을 지향하는 차들이 가지고 있는 레이아웃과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레이아웃은 유럽 모터홈 전체를 보더라도 대부분의 제조사에서 갖고 있을 만큼 어떻게 보면 클래스 C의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대중화되어 있는 레이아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소비자들의 선택을 많이 받는 레이아웃입니다. 앞쪽에 거실 공간이 있고 swivel 시트가 있어서 거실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또 바로 위에 보시는 드랍 베드가 위쪽에 적용돼 있어서 드랍 베드를 내려서 추가적인 인원이 잘 수 있고, 또 지금 보시다시피 키 백칠십육인 제가 섰을 때도 머리 간섭이 없는 드랍 베드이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 분명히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이렇게 가운데 중문을 사용하게 되면 앞쪽 생활 공간과 이렇게 분리할 수 있도록 돼 있다는 것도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레이아웃상에서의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디테일 리뷰에서 워낙 자세하게 보여드렸기 때문에 따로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차량에 독립 샤워실, 독립 화장실이 제공돼서 화장실 건식으로 쓰실 수 있고 샤워실도 충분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아이 씻기기에도 좋은 샤워실이라는 것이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장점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여드리는 뒤쪽 침실 공간이 정말 크다는 것도 이 차량의 장점인데요. 사실 RIMOR Evo 구십오 Plus가 국내에 들어왔을 때는 침대 확장이 가능하게 해서 들어오겠다고 했었는데 리모르 본사에서 침대 확장이 되지 않도록 들어와서 사실 구매하신 분들이 좀 당황하셨었는데 plan b rv에서 이 문제도 또 해결해 주셔서 유저분들이 상당히 만족하시는데요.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별도의 쿠션을 제작해서 올리고 아래쪽에 앵글도 함께 제작해서 옵션으로 제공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리 크지 않은 금액을 추가를 하시게 되면 뒤쪽 침실 공간이 거의 이 미터에 이 미터 정도 될 만큼 정말 큰 침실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장점입니다. 제가 plan b rv 유저라서가 아니라 plan b rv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만족하는 것은 유저분들에게 약속한 것들을 분명히 지켜낸다는 것이 있는데요. 사실 이 침대 확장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유저분들에게 약속을 했던 것이고, 그래서 수차례 고민하셔서 이런 옵션을 제공해 줬다는 것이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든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침대 옵션 같은 경우에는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다 보여드렸으니까 나중에는 별도 언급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아쉬운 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 차량 출고사라고 해서 아쉬운 점에 대해서 얘기를 안 드린다면 제 채널 특성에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제가 아쉬운 점들은 가감없이 말씀드리겠다고 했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아쉬운 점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차량은 유럽 모터홈 중에서도 청수통 용량이 정말 작은 편이라는 게 있습니다. 청수통 용량은 기본 제공되는 것이 팔십오 리터고 오수통은 백이십 리터인데요. 국내 대부분의 이 정도 사이즈의 모터홈들이 최소 이백 리터 정도의 청수통 용량을 가지고 있는 것에 비한다면 분명히 작은 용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처럼 와이프와 둘이 다니는 사람이라면 사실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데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한다면 분명히 부족한 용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씀드릴 부분은 plan b 알비는 인증 준비를 하는 동안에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이 노력해 왔다는 것이 있는데요. 청수통 용량 같은 경우에도 이 차량의 기본 용량은 팔십오 리터지만 현재는 백오십 리터의 청수통을 수납함이 뒤쪽 벽면에 추가 장착할 수 있도록 돼 있는 것이 있는데요. 일정 금액을 지불하시면 백오십 리터가 추가돼서 이백삼십오 리터의 청수통 용량을 사용하실 수 있고, 이 청수통을 기본 청수통과 별도로 따로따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통합해줘서 한 곳에서 물을 채우면 전체 이백삼십오 리터의 청수통을 하나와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분명히 고심해서 옵션을 마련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청수통 용량이 이백삼십오 리터 정도 된다면 이런 단점들은 좀 보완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수통 용량은 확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청수통 이백삼십오 리터와 오수통 백이십 리터 용량이 여러분들께 적합한지 분명히 한번 따져보신 이후에 구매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쉬운 점은 이 차량의 난방 방식인데요. RIMOR evo 구십오 Plus의 난방 시스템은 트루마 콤비 식스입니다. 트루마 콤비 식스라는 것은 난방의 연료를 가스로 사용한다는 것인데요. 대부분의 유럽 모터홈들이 사실 가스를 난방 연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상당히 보편적이라고 볼 수 있지만 국내에서는 무시동 히터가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무시동 히터는 차량의 연료를 그대로 사용해서 난방을 할 수 있고 바닥 난방까지 제공하기 때문에 국내 소비자분들께 정말 사랑받는 난방 방식입니다. 그래서 RIMOR evo 구십오 Plus를 구매하시게 되면 여기 있는 가스통 채워넣는 공간에 가스통 두 개를 장착하셔서 난방을 하셔야 되는데, 가스를 충전하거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번거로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쉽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난방 방식이 트루마 콤비 식스가 아니라 트루마 콤비 디 식스가 만약에 적용된다면 차량의 연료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난방 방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은 리모르에서 별도 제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가스 충전에 번거로움이 있으신 분들은 뒤쪽 수납 공간이 넓기 때문에 별도의 추가 가스통을 구매를 하셔서 가스를 많이 충전해 놓고 다니시다가 교체해서 사용하시고 한 번에 여러 통의 가스를 충전하시면 가스 충전의 번거로움은 약간 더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하지만 plan b 알비에서는 또 이 난방 방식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유저분들의 불편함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노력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은 바로 차량 실내에 디씨 카페트를 옵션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것이 있습니다. 국내 소비자분들은 바닥 난방을 정말 좋아하시기 때문에 바닥 난방이 되지 않는 것이 아쉬움이실 텐데, 디씨 카페트를 옵션으로 선택하시게 되면 평소에도 카페트가 깔려 있기 때문에 발이 좀 따뜻하고 디씨 카페트 전원을 켜게 되면 적정한 온도로 계속해서 바닥을 따뜻하게 만들어줘서 생활하시는데 분명히 도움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디씨 카페트는 대부분 겨울에 전원을 켜기 때문에 차량에 선택하시는 인산철 배터리로 충분히 난방하실 수 있다는 것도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아쉬운 점은 화장실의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독립 화장실과 독립 샤워실이 제공된다는 것은 에보 구십오 플러스가 가지고 있는 확실한 장점인데, 화장실과 샤워실의 위치가 바뀐다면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화장실의 위치가 많이 생활하는 공간인 조수석 쪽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 테이블과 의자를 깔고 앉았을 때 바로 뒤쪽에 변기가 있어서 냄새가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정말 저렴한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에스오지를 장착하면 아무 냄새 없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함은 사실 없을 것 같지만, 에스오지 없이도 냄새나는 쪽이 뒤쪽으로 가 있어서 그런 레이아웃이 좀 더 바뀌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 이 정도의 아쉬움은 분명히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쉬운 점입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유럽 모터홈이나 국내 모터홈들도 그런 차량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최저 지상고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것이 있습니다. 사실 유럽 모터홈들 같은 경우에는 유럽의 지형 자체가 평탄한 곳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지상고를 많이 높여놓지 않는 편인데요. RIMOR evo 구십오 Plus도 그래서 지상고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국내의 가파른 지형을 만약에 가시게 된다면 빠르게 올라가게 되면 엉꿍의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하셔서 천천히 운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부분은 대부분의 유럽 모터홈이나 국내 모터홈들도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차량의 아쉬운 점이라고만은 말씀드리긴 좀 힘들겠지만 그런 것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의 구매 선택에 도움이 되실 수 있게 옵션 사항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말씀드리는 옵션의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이기 때문에 차량 도착이 이천이십삼 년이라서 옵션 가격의 상승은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어느 정도의 상승이 될지 몰라서 참고 삼아서 이천이십일 년의 가격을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약간의 상승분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감안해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유럽 모터홈이기 때문에 정말 작은 부분들까지 옵션 선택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그런 것들은 빼고 굵직한 부분들 정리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전기 시스템 옵션 관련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RIMOR evo 구십오 Plus에는 육백 암페어 아워의 인산철 배터리를 하나 또는 두 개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적용되는 배터리는 토르의 인산철 배터리입니다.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plan b rv의 용인점의 대표님께서 토르 배터리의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전기 시스템에 있어서만큼은 plan b rv가 정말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토르 배터리는 인산철 배터리 중에서도 좋은 품질을 자랑하는 배터리고, 대표님의 마인드 자체가 완벽한 것을 지향하시기 때문에 실제 유저들이 사용했을 때 배터리에 대한 만족감이 상당히 크고, 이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자동 소화 기능도 있고 셀 자동 히팅 기능도 있어서 그 어떤 인산철 배터리보다 좋은 배터리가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판넬 같은 경우에는 삼백오십오 와트 태양광 판넬이 앞쪽에 하나 설치가 가능하고 이백 와트의 태양광 판넬이 총 네 개까지 설치가 가능해서 최대 천백오십오 와트까지 태양광 판넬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하시면 옵션 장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또 하나 주행 충전기가 정말 좋은데 RIMOR Evo 구십오 Plus만을 위해서 토르 배터리에서 직접 개발한 배터리 충전 방식 중에 가장 좋다고 볼 수 있는 디씨디씨 방식으로 최대 이백 암페어아워까지 충전할 수 있는 주행 충전기가 옵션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전기 시스템 옵션 선택을 하셨을 때는 분명히 만족하시리라고 생각됩니다. 다른 세부적인 전기 시스템에 대한 옵션 사항들은 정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가격 한번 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냉난방 시스템 옵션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상단에 도메틱 해리어 플러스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실 텐데요. 거실 쪽 또는 침실 쪽에 도메틱 해리어 플러스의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도메틱 해리어 플러스는 써보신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정말 조용하고 강력한 에어컨이기 때문에 옵션 선택하시는 분들 분명히 만족하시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난방 시스템은 트루마 콤비 식스가 기본 제공되는데 추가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에서 무시동 히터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 차량의 온풍은 무시동 히터로 하실 수가 있어서 차량의 연료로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 온수 같은 경우에는 트루마 콤비 식스를 통해서 사용하셔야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무시동 히터는 온풍 그리고 온수 그리고 바닥 난방까지 모두 제공됐을 때 좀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차피 온수를 위해서 가스 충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선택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그래도 가스 충전의 번거로움을 좀 덜고 온풍이라도 나는 무시동 히터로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옵션 선택하시면 충분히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디씨 카페트 옵션 선택이 가능하신데요. 이것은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만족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 개인적으로는 추천하고 싶은 옵션입니다. 그리고 맥스팬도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맥스팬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옵션이기 때문에 맥스팬 설치는 또 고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이제 전기와 냉난방 시스템이 아닌 부가적인 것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위쪽에 있는 툴레 어닝 옵션 선택이 가능하시고 엘이디 바까지 옵션 선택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가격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예전에 리뷰했었던 테사 오토 레벨러가 설치 가능하십니다. 테사 오토 레벨러는 plan b rv가 공식 수입원이고 그 어떤 곳보다 테사 오토 레벨러를 많이 설치하신 곳이기 때문에 옵션 선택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장착이나 이런 것들은 걱정 없이 선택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금액 자체가 높긴 하지만 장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만족하신다고 하니까 여유만 되신다면 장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웃트리거도 옵션 선택이 가능하신데 아웃트리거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하중을 받쳐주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렇게 추천하진 않지만 그래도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 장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 설명드릴 옵션은 사 채널 블랙박스 선택 가능하신데요. 이 옵션은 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데 국내 모터홈들에서 많이 적용되는 사 채널 블랙박스는 큰 모니터가 별도 제공돼서 깜빡이를 넣었을 때 그쪽 방향을 보여주고 터치하면 거기를 또 확대해서 보여주고 이런 블랙박스가 있는데, RIMOR Evo 구십오 Plus에 현재까지 적용되고 있는 블랙박스는 일반적인 차량 블랙박스처럼 작은 모니터고 별도로 보여주는 것이 없이 녹화 기능만 있어서 이것은 좀 아쉬운데요. plan b rv에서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차량의 기본 시트 같은 경우에는 직물 시트가 제공이 되는데 예전 리뷰 때 보여드렸지만 별도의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는 커버가 있어서 그것을 씌우시게 되면 가죽 시트처럼 사용이 가능하신데요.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지만 좀 더 금액을 지불하시면 리무진 시트 적용이 가능하신데 통풍 기능 그리고 열선 기능까지 같이 제공되기 때문에 좀 더 쾌적하게 시트를 사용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옵션 선택하시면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차량에 멀티미디어 패키지가 있는데요. 멀티미디어 패키지도 적용을 하시면 안쪽에서 음악 감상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시면 분명히 만족하시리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RIMOR Evo 구십오 Plus의 인증 완료 소식과 그리고 삼 차 판매 물량에 대한 소식을 종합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인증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소식 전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비싼 차량 구매하시는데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실 때 좋은 점, 아쉬운 점도 아셔야 되고 옵션들도 분명히 고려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 욕심에 최대한 정보들을 채워 넣어서 찍는다고 했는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모터홈이라는 것은 정말 큰 금액을 투자하셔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주간부부가 출고한 출고사다 이런 마음으로 혹시 구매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약간의 노파심에 좀 더 자세하게 그리고 아쉬운 점들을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시고자 하는 옵션들 다 더해보시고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확실한 장점 그리고 아쉬운 점들 하나하나 다 비교해 보신 이후에 구매하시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셨을 때는 plan b rv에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말 짧게 찍고 싶었는데 그래도 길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라고요. 오늘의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